찬송가 407장, 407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주일 예배를 위해 함께 중보하며 나가겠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과 살아계심과 그 교제하심과 우리를 붙드심이 밝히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너무나도 가득 느껴져서 감격과 기쁨으로 넘쳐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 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을 전하는 교역자들과 담임 목사님을 붙들어 주셔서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 성령에 붙들린 그 복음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또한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를 나처럼 여기며 능히 섬겨내고 능히 사랑할 수 있는, 그리하여 천국을 만끽하는 오늘 하루에 우리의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시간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예배 가운데 열어갈 길을 나의 신랑이 열어놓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린 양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어 그 생명을 끊으심으로 온전한 우리의 생명길로 인도해 나가시니 감사합니다. 어린 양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낮아지기를 주저하지 아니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그 몸을 찢으시기를 주저하지 않으셨던 우리의 신랑을 닮은 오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예배 가운데 그 신랑의 은혜를 만끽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보았노라 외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와서 아무 일 없이 그냥 앉아있다 돌아가는 일이 없도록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함께하심이 피부로 느껴지는 시간, 그래서 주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게 되어지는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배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아버지의 말씀, 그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 하나님의 그 존전에 나아가는 그 마음들, 아버지의 임재하심을 깊이 만끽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능히 천국에서나 열려야만 가능했던 그 하늘의 예배가 오늘 이 땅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펼쳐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하여 문 많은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위로하시고 문 많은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감격과 천국이 다시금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아버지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말씀을 증거하는 교역자들과 담임 목사님을 붙들어 주셔서 주 하나님의 말씀, 오직 복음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 신랑의 이야기를 그 신부들에게 들려줄 수 있도록 아버지 오늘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 앞에 나아갈 수 없는 뼛속 깊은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린 양이 되신 신랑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주 하나님께 나아갈 살 길을, 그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열어놓으신 예배를 모두가 만끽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와서 앉아있다 돌아가는 일 없도록 돌보아 주시고 예배 가운데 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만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성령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능히 오늘 하루 우리 신랑을 만났노라 고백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그렇게 예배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말씀을 전하는 모든 교역자들과 담임 목사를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음만을 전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변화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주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살아있는 예배, 주 하나님을 만끽하는 뜨거운 예배, 그래서 죽어가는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새 생명이 일으켜나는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붙드실 줄 믿사오며 또한 환우들을 돌보사 그 마음 가운데 오늘 하루도 위로와 주 하나님의 감격으로 넘쳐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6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6절부터 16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납달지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으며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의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매 우리는 세계 온 천사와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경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참한 말씀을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씻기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 삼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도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통하여 분명하게 알고 깊은 간구와 교제의 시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나를 본받아라. 누군가에게 나를 본받으라라고 말하는 것은 참 부담이 됩니다. 어쩌면 자신감이 너무 오만하게 느껴질 정도의 말인 것 같습니다. 이 현재 나의 모습을 깊이 긍정하고 있을 때에야 가능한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향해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 사도 바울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는 말이 어떤 의미겠습니까? 쉽게 말해서 세상에 참 흉악한 범죄자들이 많이 있지요. 뉴스를 틀어도 참 어떻게 저렇게 인간이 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흉악한 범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범죄자들 중에서도 가장 큰 죄인이 자신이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은 자라고도 소개했습니다. 이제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사노라고 그렇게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만을 시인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본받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자신 그 자체가 뛰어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자신을 본받으라고 했는지, 어떤 모습을 성도들에게 가지라고 권고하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성도의 삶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보고 간구하시는 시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를 가르칩니다. 분열이 넘쳐나는 교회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외칩니다. 먼저 사도는 교회의 분열이 발생한 근거를 명확하게 지적합니다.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6절 중간입니다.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사도들의 가르침 그리고 기록한 말씀 그 밖으로 나가는 것을 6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서로 대적하는 것, 교만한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교만한 마음은 도무지 상대방에게 굽힐 수 없는 자신을 긍정하는 마음입니다. 그렇게 서로 대적하는 일이 발생했노라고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 전쟁이 가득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지요. 인간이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도 교만하지만 서로 간에도 교만한 마음을 펼치고 살아갑니다. 교만이 어찌 보면 모든 인간 죄악의 시작인 것입니다. 이 상태를 8절은 왕이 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서로가 왕이라고 외치는 세상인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을 왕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인간은 자신과 반대되는 모든 사람들의 말을 자신에게 반역한 것으로 여길 것입니다. 그러니 싸움이 끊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경쟁하는 사회가 펼쳐지는 것이지요. 그런데 교회가 똑같이 세상과 함께 교만하다 보니 교회 가운데서도 성도들 앞에서 자신의 뜻을 굽힐 수가 없고 그렇게 끊임없는 분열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린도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 사도 바울이 어떻게 권고합니까? 8절 뒷부분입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현재 고린도 교회의 모습은 참된 왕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역사에서도 이것은 잘 드러나지요. 왕권이 강력한 군주는 백성들을 위한 정책을 펼쳐나갔습니다. 반대로 자신의 왕권을 위태롭게 생각했던 왕들은 더 강한 힘으로 자신의 왕권을 지키고 백성들을 억누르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 모든 인류가 이 참된 왕의 모습을 잃어버렸기에 이제는 서로 다투고 전쟁하는 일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참된 왕의 모습을 가지라고, 그 참된 왕의 모습에 함께 동참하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참된 왕의 모습, 성도가 가져야 할 진정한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10절부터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를 제가 저의 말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자신의 생각을 꺾어버리는 어리석은 자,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는 약한 자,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을 소원하며 자신을 낮추는 비천한 자, 모욕을 당하면 축복으로 되갚는 자, 박해를 받을 때에도 참는 자, 비방을 받을 때 권면하는 자입니다. 이를 13절에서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들의 삶입니다. 영원한 천국을 소유했기에 겉모습이 아니라 속 사람이 부요해져서 능히 나누고 능히 섬기고 능히 희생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자신의 신분을 명확하게 알기에 더 이상 혼란해하지 않고 분명하게 왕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사신 모습 그대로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진실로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은 취급을 그리스도께서 다 받으셨기에 이제 우리 또한 그렇게 가장 낮아진 마음과 자세로 섬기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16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 말은 나를 본받아 나처럼 낮아지고, 나를 본받아 나처럼 섬기고, 나를 본받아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능히 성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고 외칠 수 있는 복된 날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성도들에게 참된 왕의 모습을 보여낼 수 있도록 오늘도 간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교회는 참된 왕들의 모임, 장자들의 모임, 참된 왕들의 섬김과 사랑과 헌신이 가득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늘 힘써 주시고 늘 함께 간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에 많은 성도들은 이 교회에 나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된 영광과 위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위하여서 그 모든 뜻을 꺾어버리신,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은 취급을 받으신 그리스도를 기억하시어 그냥 양보하시고 용납하시고 더 품어내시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무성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고 외치는 그 놀라운 그리스도의 삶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참된 왕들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도록 왕들의 그 영광을, 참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소원하는 것이 달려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제 능히 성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 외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쳐서 우리를 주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